명절이나 회식, 외식 후 기름진 음식을 많이 먹고 나면 몸이 무겁고 불편한 경험 누구나 한 번쯤 겪어보셨을 겁니다. 오늘은 기름진 음식이 우리 몸, 특히 혈압과 혈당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그리고 이미 먹어버린 후에는 어떻게 관리해야 하는지 실질적인 방법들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기름진 음식을 섭취하면 우리 몸에서는 즉각적인 변화가 일어납니다. 고지방 식사는 혈액 내 중성지방 수치를 빠르게 높이고 이는 혈관 내피세포의 기능을 일시적으로 저하시켜 혈압 상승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트랜스 지방이나 포화지방이 많은 음식은 인슐린 저항성을 증가시켜 혈당 조절을 어렵게 만듭니다. 튀김, 삼겹살, 치킨 같은 음식들은 높은 칼로리와 함께 나트륨 함량도 높아 혈압 상승의 이중 위험을 가져옵니다. 또한 기름진 음식은 소화 시간이 길어 포만감이 오래 유지되지만 동시에 위장에 부담을 주고 소화 과정에서 많은 에너지를 소모하게 만듭니다. 기름진 음식을 먹은 직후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이내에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가벼운 산책입니다. 십오 분에서 삼십 분 정도의 가벼운 걷기는 혈당 스파이크를 줄이고 소화를 돕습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격렬한 운동이 아닌 편안한 속도의 걷기여야 한다는 점입니다. 과도한 운동은 오히려 소화에 방해가 될 수 있습니다. 물을 충분히 마시는 것도 중요합니다. 미지근한 물이나 따뜻한 물을 천천히 마시면 소화를 돕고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녹차나 보이차 같은 차를 마시는 것도 좋은데 이들은 지방 분해를 돕는 성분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단, 식사 직후가 아닌 삼십 분 정도 후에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소금 섭취를 줄이기 위해 다음 끼니부터는 의식적으로 저염식을 선택해야 합니다. 기름진 음식을 먹은 당일과 그 이후 이틀에서 삼 일 정도는 특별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식단은 가볍게 조절하되 굶지는 않습니다. 채소 위주의 식사를 하되 단백질은 살코기나 생선, 두부로 보충합니다. 현미밥이나 잡곡밥으로 정제 탄수화물 섭취를 줄이고 과일보다는 채소 섭취를 늘립니다. 과일의 과당도 혈당을 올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루 두 번, 아침과 저녁 식후 삼십 분에서 한 시간 후에 혈압과 혈당을 체크하면 자신의 몸 상태를 파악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 시기에는 특히 수분 섭취를 늘려야 하는데 하루 이 리터 이상의 물을 마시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술은 절대 피해야 하며 카페인 섭취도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수면도 중요한데 최소 칠 시간 이상 충분히 자는 것이 혈압과 혈당 회복에 도움이 됩니다. 기름진 음식 섭취 이틀째부터는 본격적인 운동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가장 효과적인 것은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을 병행하는 것입니다.
유산소 운동은 빠르게 걷기, 조깅, 자전거 타기, 수영 등이 좋으며 하루 삼십 분 이상, 주 오 일 이상 실천하는 것이 이상적입니다. 근력 운동은 근육량을 늘려 기초대사량을 높이고 인슐린 감수성을 개선합니다. 스쿼트, 플랭크, 팔굽혀펴기 같은 맨몸 운동으로 시작해도 충분합니다. 주 이 회에서 삼 회, 각 이십 분 정도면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운동 타이밍은 식후 삼십 분에서 구십 분 사이가 가장 좋은데 이때 혈당이 가장 높아지기 때문에 운동으로 혈당을 효과적으로 낮출 수 있습니다. 단, 혈압이 일백육십, 일백 이상으로 높거나 혈당이 삼백 이상이라면 운동 전 의료진과 상담이 필요합니다. 혈압과 혈당 관리에 도움이 되는 음식들을 적극적으로 섭취하면 회복이 빨라집니다. 칼륨이 풍부한 바나나, 고구마, 시금치는 나트륨 배출을 도와 혈압 조절에 좋습니다. 식이섬유가 풍부한 귀리, 보리, 현미, 채소류는 혈당 상승을 완만하게 만들고 포만감을 줍니다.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한 등푸른 생선, 호두, 아마씨는 혈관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마늘, 양파는 알리신 성분이 혈압 강화와 혈당 조절에 효과적입니다. 계피는 인슐린 감수성을 높이는 것으로 알려져 있어 차로 마시거나 요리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발효식품인 김치, 된장, 청국장도 장 건강을 개선하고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되지만 나트륨 함량을 고려해 적당량만 섭취해야 합니다. 일회성 관리를 넘어 장기적으로 건강을 유지하려면 생활 습관의 변화가 필수입니다. 규칙적인 식사 시간을 지키고 과식을 피하며 식사는 천천히 꼭꼭 씹어 먹습니다. 한 끼 식사는 최소 이십 분 이상 걸리도록 합니다. 외식이나 회식이 있을 때는 미리 계획을 세워 그 전후 식사를 가볍게 조절합니다. 스트레스 관리도 중요한데 명상, 요가, 심호흡 같은 이완 기법을 하루 십 분에서 십오 분씩 실천하면 혈압 조절에 도움이 됩니다. 금연은 필수이며 음주는 주 이 회 이하, 한 번에 소주 이 잔 이하로 제한합니다. 정기적인 건강검진으로 자신의 혈압과 혈당 수치를 파악하고 고혈압이나 당뇨병 전 단계라면 삼 개월에서 육 개월마다 추적 관찰이 필요합니다. 기름진 음식 섭취 후 몇 가지 위험 신호가 나타나면 즉시 대처해야 합니다. 극심한 두통, 가슴 통증, 호흡 곤란, 식은땀, 어지러움, 시야 흐림 등이 나타나면 응급 상황일 수 있으니 즉시 병원을 방문해야 합니다.
혈압이 일백팔십, 일백이십 이상으로 측정되거나 혈당이 삼백오십 이상으로 올라간다면 의료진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기존에 고혈압이나 당뇨병 약을 복용 중이라면 기름진 음식 섭취 후에도 약은 반드시 정해진 시간에 복용해야 하며 임의로 용량을 조절해서는 안 됩니다. 중요한 것은 먹은 후 어떻게 관리하느냐입니다. 즉각적인 가벼운 산책, 충분한 수분 섭취, 이틀에서 삼 일간의 식단 조절, 꾸준한 운동, 그리고 장기적인 생활 습관 개선이 모두 함께 이루어질 때 건강한 혈압과 혈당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작은 실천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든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오늘부터 하나씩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